처음 베러맨의 예고편을 봤을 때 잠시 혹성 탈출 새 시리즈를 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영국의 국민 가수 로비 윌리엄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에서 왜 CG 침팬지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지 혼란스러웠죠. 그러나 영화가 끝날 즈음 이 독특한 선택이 시각적 기발함을 훨씬 뛰어넘어 인간의 본질에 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음을 깨달았죠. 우리 모두는 어떤 형태로든 자신만의 침팬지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1980년대 초 별 볼일 없는 동네의 평범한 소년이었던 로비는 노래와 춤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는데요. 공부나 축구에는 소질이 없어 보이는 그에게 10대 시절은 쉽지 않았죠. 그의 아버지는 무명 연예인으로 집안 살림은 관심 없었고 바쁘게 일하는 어머니와 손자를 아끼는 할머니가 그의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를 함께 부르며 유대감을 나누던 아버지는 어느 날 집을 떠나버렸고 10대 중반이 된 로비는 미래에 대한 뚜렷한 계획 없이 살아가다 우연히 보이밴드 오디션 소식을 접하죠. 운명처럼 그는 테이크 댓의 막내로 합류하여 영국 최고의 아이돌로 성장하지만 보수적인 영국 사회에서 강한 통제에 반항하던 그는 끝내 그룹을 탈퇴하게 됩니다. 솔로로 전향한 로비는 오히려 더 큰 성공을 거두지만 부와 명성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릴 적 상처와 불안은 점점 심화하죠. 영국을 넘어 전 세계를 석권하는 공연을 펼치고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지만 그의 내면은 공허함으로 가득 차 있었죠. 마약과 알코올 중독, 깊은 우울감, 무대 공포증까지 그를 괴롭혔는데요. 2003년 네버스 공연에서 12만 5천 명의 팬들 앞에 선 로비는 내면의 악마들과 치열한 싸움을 벌이며 공연을 마쳤고 그 후 자살을 시도할 뻔했던 끝에 재활치료에 들어갑니다. 마이클 그레이시 감독은 로비 윌리엄스에게 당신이 동물이라면 어떤 동물이라고 생각하냐라고 물었을 때 로비 윌리엄스는 나는 여전히 덜 진화한 사람이다. 지금도 원숭이처럼 무대에 끌려 올라가 공연을 하는 것 같다라고 답했는데요. 이 대화에서 영화의 핵심 은유가 탄생했고 이 대담한 선택은 평범한 전기 영화를 초월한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침팬지로 표현된 로비 윌리엄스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왜곡된 시선의 물리적 구현이죠. 그가 보는 자신의 모습, 세상이 보는 그의 모습, 그리고 실제 그의 모습 사이의 간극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세계적인 스타이지만 내면에서는 여전히 덜 진화되고 열등감에 시달리는 존재하는 자기인식, 그리고 대중에게 오락거리를 제공하는 동물원의 원숭이처럼 소비되는 스타로서의 위치까지 복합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우리 모두는 때로는 스스로에 대한 혹은 타인의 시선에 대한 불안과 열등감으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데요. 로비 윌리엄스의 침팬지 얼굴은 그런 보편적 인간 경험의 극단적인 표현이죠. 이렇게 혹성탈출, 아바타 시리즈를 작업한 웨타 FX 팀이 구현한 침팬지 캐릭터는 피상적인 시각적 효과를 넘어선 감정의 매개체로 작용합니다. 배우 조노 데이비스의 모션 캡처와 로비 윌리엄스 본인의 목소리가 더해져 만들어진 이 캐릭터에는 희로애락의 표정이 생생하게 담겨있죠. 초현실적인 비주얼에도 불구하고 이 캐릭터가 강렬한 감정적 반응을 끌어내는 것은 그것이 인간 내면의 취약성과 자기 혐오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베러맨은 전형적인 전기영화의 틀을 깨고 뮤직 판타지로서 로비 윌리엄스의 내면 세계를 탐험하죠. 테리 길리엄 감독의 피셔킹을 레퍼런스로 삼았다는 마이클 그레이시 감독은 환상과 현실의 경계를 허물며 주인공의 심리적 여정을 표현하는데요. 네버스 공연 장면에서 로비가 자신의 다양한 버전과 처절한 싸움을 벌이는 시퀀스는 자기 자신과의 화해를 향한 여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로비 윌리엄스가 이 영화에 직접 참여해 각본 작업에 참여하고 자신의 삶을 미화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기로 결정한 것은 자기 자신과 진정으로 화해하려는 용기 있는 시도이기도 하죠. 영화의 제목 베러맨은 외적인 성공을 넘어선 자기 이해와 수용을 통한 진정한 성장을 의미하는데요. 로비가 마주한 내면의 악마들, 상처받은 어린 시절의 자신, 그리고 그것들과의 화해는 우리 모두가 마주해야 할 과정입니다. Phil, Angels, Let Me Entertain You, Rock DJ 등 로비 윌리엄스의 명곡은 그저 배경으로 그치지 않고 그가 자기 혐오의 순환에서 벗어나 자신을 표현하고 치유하는 매개체가 되는데요. 그것은 가면 너머의 진정한 자아를 드러내는 유일한 방법이자 그가 자신과 세상과 소통하는 언어였죠. 결국 베러맨은 CG 침팬지 가면 속 남자처럼 자기 혐오와 자기 연민을 반복 수행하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런 사람들이니까요.